파도영어 초스피드 말문 듣기 편에서 말문이 터지는 겁니다.
파도 영어로 입이 터졌당.
파도영어 십만 파도당원들의 기적의 백강 완주 내비게이션 파도당 내비 칠 곱하기 사 단입니다. 자, 십만 파도당원 여러분, 오늘 칠 곱하기 이, 칠 곱하기 삼, 칠 곱하기 사 해가지고 긴 주어 만들기 일, 이, 삼 중에서 오늘 마지막, 마지막 마무리 짓는 시간입니다. 우리 앞에서 우리 관계대명사를 만드는 것까지 이 심플한 원리를 한번 다뤄봤는데요. 해볼만 했죠?
네.
오늘은 소위 말해서 이제 과거분사라고 불리우는 거. 어우, 과거분사라면 <laughs> 말이 좀 어려워요.
그렇죠.
소위 말해서 이제 피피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첫 번째 던지고 바로 이제 술어 덩어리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직 주어가 안 끝났으니까 긴 주어 만드는 거잖아요. 이때 과거분사로 시작되는 뭔가를 던져가지고 순간적으로 조립이 돼서 긴 주어 만드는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.
네.
예를 들어서 우리가 written이란 말이 있어요. written. written이 뭐죠? written. Write. 쓰다.
네.
쓰다의 과거분사가 written 아닙니까? 그러니까 쓰여진이라는 거잖아요.
네.
누구에 의해서 그럴 때 전치사 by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롤링이라는 저자 이름이 나왔습니다. 해볼까요? Written by Rowling.
Written by Rowling.
이 롤링이 누구예요? 해리포터.
음.
해리포터 저자 아니겠습니까? 여성 작가인데요.
네.
Written by Rowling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롤링이 쓴, 즉 롤링에 의해서 쓰여진이라고 하는 written by Rowling이라는 덩어리가 하나 더 붙으면 순간적으로 어떤 느낌이에요?
음.
문장이 진화됐죠.
그쵸.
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죠.
네.
근데 이게 어려운 거냐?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읽을 때, 즉 reading을 할 때에는 이런 문장들을 많이 봅니다.
네.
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speaking을 할 때 이런 문장을 하면 이건 회화가 아닌가요? 당연히 회화죠, 이런 것들도.
네.
그렇죠? 한국 사람들은 이런 고정관념이 있어요. 아, 나는 좀 독해는 좀 하는데 읽기는 하는데 speaking이 안 돼. 자꾸 그러면 그런 생각 속에 갇혀가지고 더 이상 speaking이 안 늘어버린단 말이죠. 그러니까 파도영에 진입한 이상 읽기만큼은 아니더라도 내가 speaking을 이런 문장을 내가 자신 있게 뱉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을 가지고 차근차근 스텝을 밟으면은 이런 문장도 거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지뻗기 문장을 한번 보실까요? 솔직히 일 번 문장. 뭐라고 돼 있어요? 뭐뭐라는 이름의 소녀. 이런 말도 할 수가 있고, 그죠?
네.
중국산 이런 것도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.
그쵸.
그쵸?
네.
그 다음에 라빈지라고 불리워지는 무슨 마을, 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게 다 죄다 뭐냐면은 피피, 즉 과거분사로 시작되는 이런 덩어리를 붙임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문장이 길어졌고 훨씬 더 풍성해지고 고급스럽고 수준 높은 문장으로 진화된 문장을 내 입에서 뱉을 수 있다, 이런 얘기죠.
네.
자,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들어가실까요?
네. 여러분, 칠 곱하기 사 단 들어가실까요?
네.
Directed by Show Park.